낙민초등학교 4학년 친구들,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 보셨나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더 운동할 시간이 부족해졌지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서 꾸준히 하는 게 좋겠지요. 체육은 건강, 도전, 경쟁, 표현, 안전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도전, 경쟁, 표현 영역은 신체 활동이 많이 있지요. 그래서 지금 온라인 학습의 특성상 건강, 안전 영역의 학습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단원 건강 영역에서 여가 활동을 하며 건강하게 지내요 단원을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어떤 활동들을 하나요? 아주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하루를 보내겠죠. 교과서 8, 9쪽을 펴고 여백에 하루 동안 내가 하는 것들을 한 10가지 정도 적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하는 것들은 씻기, 밥 먹기, 뉴스 보기, 빨래, 책 읽기, 출퇴근, 온라인 학습 자료 제작, 설거지하기, 식사 준비, 청소, 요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10가지는 쉽게 적을 수 있죠. 적은 것 중에서 공부나 일 이외의 것을 찾아서 한번 동그라미를 해볼까요? 선생님이 하는 것 중에서는 뉴스 보기, 책 읽기, 요가 이렇게 있네요. 공부나 일은 꼭 해야 하기 때문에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것들이지만 나머지는 내가 하고 싶을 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할까요? 힌트는 네 글자입니다. 정답은 여가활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했던 여가활동은 방금 적은 것 외에도 많이 있겠죠? 교과서 12쪽, 3쪽 사진에 여러분이 경험해 본 것을 체크하고 13쪽에 그 중에 내가 가장 좋았던 여가 활동과 그 활동을 할 때 느낀 점을 한 가지만 기록해 보겠습니다. 느낀 점을 써보면서 느꼈겠지만 여가 활동을 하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일단 신체 활동을 통해서 몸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공부나 일을 하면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해소해서 마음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좋은 여가 활동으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과제는 과제 게시판에 내가 즐겨하는 여가 활동을 선생님의 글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기는 것입니다. 체육 세 번째 영상은 체육을 왜 해야 하는지 가볍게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